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호영입니다. 오늘은 전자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저와 같이 서울에 계시거나 함께 일하고 계신 분들은 얼마든지 개척에 대해서 계속 피드백을 받고 화법도 배우고 롤플레잉 하면서 현장에서 적응하고 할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지방에 계시거나 멀리 계신 분들께서는 매일같이 과정관리를 받을 수도 없고 화법을 통해서 롤플레잉하고 숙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2015년도부터 영업을 시작하면서 현장에서 배웠던 어떤 노하우, 그런 것들을 2016년도부터 기록해서 모아둔 것이 개척영업 전자책입니다. 근데 그 개척영업 전자책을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셔서 개척하실 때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강의까지 함께 들으시면 좋지만 강의를 못 들으시는 분들은 너무 막연하니까 이 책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스스로 숙달하실 의지가 있으시다면 개척 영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그 전자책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개척영업 전자책, 그리고 이 전자책에 나와서 있는 모든 화법들을 녹음해 놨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화법을 구사할 때 그 화법의 온도가 다르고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글로서만 읽는 거랑 직접 멘트를 친 거를 들어보는 거랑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척화법 녹음본을 함께 넣어드렸고, 보상 사례라든지 그리고 운전자 전단지 파일 뿐만이 아니라 각종 상품 전단지 파일 등을 넣어드려서 정말 심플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이 첫 번째 전자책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패키지는 여기서 몇 가지가 추가되는데요. 강의 1시간짜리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강의를 반복적으로 청취하시면서 조금 더 빨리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냥 보기만 하는 것과 교육을 한번 들은 거, 그리고 교육을 내가 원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듣는 거랑은 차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이면에도 이제 고객들이랑 직접 만나서 미팅에서 클로징했던 자료들도 다 녹취되어 있고, 그리고 종신보험도 판매하고 싶어 하시는데 그 종신보험 판매 스크립트도 제가 저장을 해놨어요. 근데 여기는 없는데 이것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개척을 하고 싶긴 한데 지방이어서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자책을 구매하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전자책이 패키지가 두 개가 나눠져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의지가 확실하게 있으신 분들, 그냥 내가 패키지에 나와 있는 글귀나 어떤 스크립트 그리고 녹음되어 있는 것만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실 수 있는 분들, 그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 의지가 조금 부족해서 계속 강의를 보면서 함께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고객과의 대화를 직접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개척 영업뿐만이 아니라 recruiting 전자책도 있는데 이거는 오늘 말씀드릴 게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그럼 한번 전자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개척영업 전자책은 제가 실제로 말씀드렸던 화법들을 저장해 놓아서 PDF 파일로 한 20 몇 페이지 정도 분량으로 만들어 놓은 책이고요. 여기 보면은 실제 화법들이 다 있습니다. 뭐 거래처 어떻게 선정하고, 화법은 어떻게 구사하고, 개인정보는 어떻게 획득하고, 클로징을 어떻게 하고, 거절 처리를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정말 심도 있게 나와 있고요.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보험사에서 지급되는 스크립트라기보다는 실제 현장에서 활용되는 화법들이 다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동안 받으셨던 스크립트랑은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정말 지극히 실전입니다. 제가 실제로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개척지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멘트는 표면적인 멘트고요. 그 이면에 진짜 상담이 들어갔을 때 할 수 있는 화법들이 담겨져 있으니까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거래처 선정에 대한 거, 그리고 화법, 뭐 휴먼보험 화법도 있고요. 뭐 등등 쭉쭉쭉 화법이 내려갑니다. 쭉쭉쭉 화법이고요. 그리고 개인정보 획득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멘트에 대해서 나와 있고, 클로징은 어떻게 하는지 클로징 비법에 대해서 쭉쭉 나와 있고, 그리고 이 거절 처리가 중요한데 이 거절 처리에 대한 멘트들이 다 있어요. 뭐 난 이미 있어 하고 도망가거나 많은 분이 해, 뭐 이런 표면적인 거절도 있잖아요. 사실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거절에 대한 이유가 본질이 비슷한데 그 본질로 꿰뚫기 전에는 표면적인 이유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표면적인 이유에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러면 아, 네 이렇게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책을 보시고 습득을 하시고 화법 온도를 듣고 그래서 직접 롤플레잉을 하시면 이제 그게 막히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수준이 될 겁니다. 사실 거절을 대응 잘하면요, 계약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화법을 외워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거절 처리 및 클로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 이거는 정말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개척영업 전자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댓글에 종종 같은 회사가 아니면 도움을 받을 수 없냐, 입사를 해야만 가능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렇지 못하는 상황이 분명히 있잖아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사정상 그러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원래 제 팀원들, 제 지사원들 교육시키려고 준비해놨던 자료인데 이거를 풀어서 많은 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개척 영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이 자료들을 구매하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동안 몰랐던 부분을 아시게 되실 거고 좀 당당함이 생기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장착하더라도 꾸준함이 뒷받침되지 않거나 활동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은 다 잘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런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